하나님께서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4장, 열왕기상 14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538면입니다. 열왕기상 14장 다 찾으시면 제가 1절, 여러분 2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14장 1절 읽겠습니다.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들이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네게 말한 사람이니라. 그대의 손에 떡 10개와 과자와 꿀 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게 하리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니 아히야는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여호와께서 아히야에게 이르시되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들었으므로 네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러이러하게 대답하라. 그가 들어올 때 다른 사람인 채 함이니라. 그가 문으로 들어올 때에 아히야가 그 발소리를 듣고 말하되 여로보암의 아내여 들어오라. 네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채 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네게 전하리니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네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내 이전 사람들보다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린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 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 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나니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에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한 왕을 일으키신즉 그가 그날에 여로보암의 집을 끊어버리리라. 언제냐 하니 곧 이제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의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각 너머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여로보암의 아내가 일어나 디르사로 돌아가서 집 문지방에 이를 때 그 아이가 죽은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장사하고 그를 위하여 슬퍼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 하시 되었더라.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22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제가 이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한 번의 잘못으로 심판을 하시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개인뿐만 아니고 한 가정이나 또 한 공동체나 한 나라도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남유다의 르호보암 왕이 백성과 하나님을 거스르니까 그 대안으로 북이스라엘 왕으로 세운 존재가 여로보암 왕 아닙니까? 하지만 여로보암이 시간이 갈수록 남쪽의 르호보암보다 더 악한 잘못을 범하는 것을 우리 성경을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13장에서 유다로부터 그 보내어진 하나님의 사람의 잘못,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이 잘못을 지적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이 뉘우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로보암 심판 전 마지막 기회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열왕기상 14장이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그때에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일반적으로도 그렇지만 이 구약시대 왕에게 그 다음 왕이 될 수 있는 그 왕자가 죽을 병이 들었다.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어떤 마음이 담겨 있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징계의 최고 수위가 아닌가. 왜냐하면 이 강팍한 사람도 자식에게 큰 문제가 생겼을 때는 굉장히 반응을 하거든요. 근데 여로보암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하면 2절 3절처럼 반응합니다. 한번 2절 3절 같이 읽어볼까요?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들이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내게 말한 사람이니라. 그대의 손에 떡 10개와 과자와 꿀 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게 하리라. 여러분, 요 내용을 읽어보면 참 한심하고도 너무 답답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의 모습을 잘 못 본 것은 이 여로보암만이 아니고 이 여로보암의 아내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기 자신의 모습을 잘 보는 게 목사인 저도요, 참 이게 세상에 돌아가는 것은 잘 보는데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게 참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어떤 방송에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사람들은 자신의 뒷모습을 잘 모른다. 그리고 어느 순간 자신의 뒷모습을 보면 매우 어색해한다. 자신의 뒷모습을 볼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런 내용을 제가 그 방송에서 본 적이 있는데요. 제가 이 보다가 자연스럽게 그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저의 앞모습도 잘 보게 하시고 더욱 뒷모습도 잘 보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하는 그런 마음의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왕이지만 멀쩡했던 아들이 죽을 병이 들면 자신이 걸어온 뒷모습을 한 번쯤은 돌아봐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로보암은 자신의 뒷모습을 돌아보는 대신에 자신의 아내를 변장시켜서 선지자 아히야에게 보내는 그런 결정을 합니다. 여로보암의 모습도 안타깝지만 여로보암의 아내 이 왕비의 모습도 너무 안타깝습니다. 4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여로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니 아히야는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정말 허망한 결정입니다. 여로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니. 아니, 이게 지금 그 결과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지금이라도 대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여로보암의 아내가 이때라도 남편인 여로보암에게 이렇게 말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왕이시여, 왕자 아비야가 죽게 되었으니 이제는 우리의 잘못과 어리석음을 선지자 아히야 앞에 고해서 우리의 죄악도 용서받고 왕자도 살리는 그런 방법을 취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데, 여로보암의 아내의 영적인 어두움도 여로보암과 거의 비슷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아히야 선지자의 심판의 메시지가 11절 12절에 나오는데요. 제가 11절 읽고 여러분 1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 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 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나니. 여러분 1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밭이 있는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지금 선지자 아히야가 무슨 예언을 선포하고 있습니까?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비참하게 죽을 것이고 사랑하는 아들 아비야도 죽을 것이라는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 집안과 정권의 심판을 피할 마지막 기회가 누구의 손에 있었느냐? 여로보암의 아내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이 보여주는 것은요, 이제 하나님도 이제 여로보암은 더 이상 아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여로보암의 아내에게 주사위가 넘어갔는데 그 아내마저 영적인 둔감함으로 정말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복의 기회를 얻을 수 있었는데 놓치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 생각이 가장 머무는 구절은 13절입니다. 13절. 이 구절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요, 하나님도요, <laughs> 어제 우리 외향적 내성적 얘기했는데 하나님도요, 어떤 지점에 가면 진짜 내향적인 지점이 있다는 게 제 13절을 읽어보면 느껴집니다. 여러분 13절 한번 읽어볼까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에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마지막에 이 집안과 이 나라를 보면서 너무 답답해가지고, 사실 인간적으로 보면 여로보암 왕과 왕비는 말할 것도 없고 온 이스라엘 백성이 이 슬퍼한 것이 무엇입니까? 아마 단명한 왕자의 죽음일 것입니다. 물론 인간적으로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우리가 장례식장 가보면요, 장례식 사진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 노년의 죽음도 슬프고 중년의 죽음도 슬프지만요, 진짜 앳된 얼굴을 한 사람의 사진이 걸려 있으면요, 다시 한번 쳐다보게 되는 게 사람의 인지상정입니다. 그런데 열왕기상 기자는요, 주님의 마음을 담아서 아주 독특한 표현을 하는데, 제가 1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그 다음 여러분 큰 글씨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무슨 말일까요? 여로보암 집안 사람들이 죽을 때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새가 먹는데, 이거는요, 죽고 나서 어떤 부분을 말한다기보다는 얼마나 불명예스러운 죽음인가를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열왕기 이 내용을 읽다가 묘실에 들어간다, 조상의 묘실에 들어간다는 말은요, 그래도 참 하나님께서 명예를 지켜주신다는 뜻이거든요. 이 어린애만 묘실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열조의 묘실에 장례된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년의 죽음만 하나님께서 그래도 명예롭게 여기신다는 말입니다. 왜 이 아이의 죽음을 명예롭게 여기시느냐? 13절 제가 그 끝부분만 색깔을 표시했는데요. 한번 13절 끝부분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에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이 아이가 어떤 마음, 어떤 행실을 했는지는 성경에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하나님의 기준에서 봤을 때 이 어린 소년, 어린 왕자만이 하나님을 향한 선한 뜻, 선한 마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 왕자 외에는 여로보암 그 가족 구성원 중에서 선한 뜻, 선한 마음을 가진 자가 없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신 것은 대단한 성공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메시지가 뭐라고요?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대단한 성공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것이에요. 이게 이 아이의 죽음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거든요. 그렇습니다. 강 목사, 너가 목회 잘하는 걸 내가 원하지 않고 너의 선한 마음을 원한다. 누구누구 권사야, 누구누구 집사야, 너의 마음을 원한다. 이게 주님이 우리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더사랑 가족 여러분, 분명히 어제까지 목소리가 제가 괜찮았는데, 사랑하는 더사랑 가족 여러분, 오늘 새벽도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심지어 오늘 새벽도 우리가 막 화려한 어떤 문구를 사용해서 기도하지 않더라도요, 그냥 주님 한 번만 불러도요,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가 있으면요, 주님은 우리를 받으시고 그 기도의 문을 여시고 우리가 뭘 기도해야 할지, 우리에게 기도할 마음과 힘과 성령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더사랑 가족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우리의 어떤 행위, 우리가 뭐 앞으로 뭐 잘해가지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진심으로 전심으로 주님께 드리심으로 그렇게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한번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참 이런 메시지를 보면요, 참 이상하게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여로보암 왕과 그 왕비와 이 왕가 자체가 패역한 집안이었는데요, 자기들이 볼 때 너무 애처롭게 그 죽는 어린 아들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아들이래요. 참 이게 미스테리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핑계할 것 없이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는 저나 여러분이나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은요, 하나님이 목사라서 받으시고 뭐 권사나 집사라서 받으시는 게 아니고요, 그냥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해 있으면요, 주님이 그걸 받으시는 것 같아요. 오늘 이 주신 말씀 붙잡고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분산되었던 마음이 있다면 오늘 이 새벽 다시 마음을 잡고 주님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여로보암의 가정에 아버지 이 왕자가 어린 나이에 묘실에 가는 것을 통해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다, 그렇게 표현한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한 우리 성도님들, 제가 우리의 직분, 지금까지 우리가 무엇을 했고와 관계없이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고 주님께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이 새벽 우리의 마음을 또 저의 마음을 진심으로 전심으로 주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받아주시옵소서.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오늘 이 새벽 간구해야 하고 중보해야 될 제목을 가르쳐 주시고 간구와 중보의 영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은혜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과 화목하고 연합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곳으로 달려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합심하여 한 번 더 기도하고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환우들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늘 고정되어 있는 것은 아니지만요, 어려운 시간 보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도 긍휼을 구하고 은총을 구하고 하늘 소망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더THE사랑교회 환우들, 어려운 시간 보내는 분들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암 치료를 받으시는 환우들이 다 많이 회복하시고 주의 은혜를 입고 있는데요, 온전하게 치유될 수 있도록 특별히 요즘 육적인 병도 무섭지만 마음의 병을 앓고 계신 분들이 적잖이 있습니다. 특히 다음 세대 가운데 우리 아이들 가운데 그런 애들이 있는데요, 주님께서 의사의 손을 통해서도 고쳐주시면 감사하겠지만 주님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더사랑교회의 리더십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교역자들, 7분의 운영위원들, 31분의 순장님들, 각 부서의 부장님들과 리더들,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일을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주옵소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 이 새벽 예배를 포함해서 허락하신 강단과 예배마다 주님의 보혈이 흐르게 하시고 주님의 성령을 넘치게 부어주셔서 사람의 얘기를 전하는 자리가 아니고 생명의 말씀을 잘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 더THE사랑교회 환우들과 어려운 분들, 그 다음에 두 번째 리더십들, 세 번째 허락해 주신 강단과 예배마다 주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한번 주의 은혜를 주옵소서 한번 크게 의식적으로 부르짖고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오늘 하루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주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 환우들, 어려운 시간 보내시는 성도님들 주님께서 친히 위로하시고 하늘 은총과 소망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병든 몸과 병든 마음도 우리 주님이 안수하실 때 오늘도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치유와 회복과 하늘 소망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주님 안에서 그 병만 고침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회복되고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더THE사랑교회 교역자들, 7분의 운영위원들, 31분의 순장님들, 부서의 부서장님들과 이곳저곳에서 섬기는 청지기들, 하나님 아버지여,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의 긍휼을 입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부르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래서 우리 교회가 리더들 때문에 소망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더 엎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역의 은혜를 위해서, 지혜를 위해서, 열매를 위해서 더 엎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허락해 주신 강단마다, 허락하신 예배마다 주님의 보혈이 흐르게 하시고 주님의 성령을 넘치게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한날도, 주님 오늘 한날도 주님을 향해 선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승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주님 구할 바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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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